자, 일단 새우살, 새우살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하나를 덮을 거예요. 반갑습니다. 시그너치 모자 오랜만에 인사드리면서, 예, 요즘에 저기 눈이 좀 안 좋은가 봐요. 제가 쓰지는 않고, 예, 안 보이더라고요. 고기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제가 보이지가 않아요. 예, 너무 선글라스가 진해가지고. 자, 오늘은 요리 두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요리를 할 거냐면은 버터를 많이 녹여서 스테이크를 썰어서 버터 쪽에다가 한 번 더 익혀서 한 가지를 먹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어, 그냥 스테이크처럼 해서 소금 솔트베 형님처럼 뿌려서 에, 건방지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마호크. 자, 진짜 제 얼굴이 음, 얼굴하고 좀 비슷한 사이즈 같아요. 아니, 조금 더 큰가 얘가? 자, 냉동육이에요. 냉동육 핏물을 정말 잘 닦아주셔야 돼요. 진짜 이게 별게 아닌 것 같은데 정말 중요해요. 자, 잘 닦아줬어요. 잘 닦아주었고요. 정말 이게 잘 닦아줘. 이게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에요. 정말 정말 정말. 자, 소금, 후추, 예, 검은짝짝하신 거 보이시죠? 소금, 후추 이런 거 다 해서 밑간을 기본적으로 해놨습니다. 자, 립아이, 예, 토마호크. 자, 지금 옆에 보시면은 새우살, 네, 그 다음에 가운데 알등심. 자, 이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도마 위에 잠깐 토마호크 살짝 올려놓고요. 자, 일단은 가장 기초적인 거, 자, 기름. 일단 불을 올리고 여러분들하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자, 일단은 불을 세게 올려주세요. 불은 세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열이 가할 때까지 잠시 이제 기다려주세요. 자, 기름에 불을 처음에는 세게 올립니다. 자, 온도계도 없고, 자, 집에서 뭐 그 온도 레이저 갖고 어떻게 이렇게 뭐 지-, 재고 있어요. 우리가 셰프도 아닌데. 그렇기 때문에 세게 올려놓고 식용유든 올리브유든 무슨 뭐 포도씨유든 어떠한 기름이라도, 자, 얘가 원하는 온도가 있어요. 얘가 원하는 온도가, 자, 백 도도 있을 것이고, 예, 백팔십 도도 있을 것이고, 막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네이버 검색만 해봐도 금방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본인이 갖고 있는 기름에 원하는 온도에 대해서 한 번만 알아보시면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가장 기본적으로 이 아이가 원하는 온도를 떠나서 연기가 난다 안 난다, 고기를 넣어서 그 기름에서 연기가 난다 안 난다, 그것만 아시면 정말 쉽게 스테이크를 해 드실 수 있어요. 토마호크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기가 막힙니다 정말. 고기가 두꺼우면은 두꺼울수록 강한 불에 하면은 겉만 타고 속은 하, 차가워요. 약간 느낌은 기름에 튀긴다라는 느낌으로 살살 가주시면 돼요. 자, 한번 뒤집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야, 저도 이렇게 큰 토마호크는 저 처음 먹어봐요, 정말. 자, 불 조절을 하는 거는, 네, 여러분들 가스레인지, 자, 도시가스, 엘피지 다 화력이 틀립니다. 네, 화력이 틀리기 때문에 충분히 연기가 안 나는 선에서 보셔야 돼요. 자, 천천히 마지막까지 튀겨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불 끄고요. 자, 토마호크. 자, 들어갑니다. 커팅. 자, 토마호크 커팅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뼈 끝에서 손가락 하나 정도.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칼 들어가면 돼요. 그 다음에 뼈를 너무 가까이 붙이지 마세요. 네, 너무 가까이 붙이지 말고 살짝 뒷부분이 살짝 띄워서 싹싹 당겨주시면 돼요. 그냥 쫙, 쫙. 자, 새우살, 새우살이라고 했죠. 자, 새우살만 따로 뺄 거예요. 자, 새우살만 칼 집어넣고, 아, 앉으니까 이게 안 되는구나. 새우살만 따로 빼세요. 자, 새우살만 따로 빼고, 와. 자, 요 정도가 나왔는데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와우, 육즙이, 육즙이 지금 너무 오르고 있어. 보시면은 지금 버터예요. 버터를 지금 올렸고요. 자, 버터에다가 또 다른 방식으로. 자, 온도 올라갔죠? 자, 이대로 올라갑니다. 버터. 와우. 그냥 순수 버터예요. 기름 안 넣었어요. 자, 그리고 제가 또 기본적으로 또 치즈를 또 준비를 해봤어요. 치즈를. 자, 일단 새우살. 새우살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하나를 덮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먹을 거예요. 자, 이렇게. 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하나를 준비했어요. 갑니다. 소금. 아, 역시 난 이거 안 어울린다. 그냥 내 스타일대로 할게요. 솔트베 형님 따라해보려고 그랬는데 난 이게 그냥 최고인 것 같아, 이거. 자, 여러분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너무 맛있게 제가 먹어볼게요. 자, 레어예요. 자, 레어. 음, 와우. 이번에 육즙이. 자, 이번에는 제가 노른자에 찍어 먹어볼 거예요. 자, 노른자에다가 와사비를 올려줘야 돼요. 노른자하고 와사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거 아시죠? 자, 노른자에, 어머머. 음, 음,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와, 안에 막 굴러다녀, 굴러다녀. 음. 정말 저 처음으로 굶소님들한테 죄송하다는 마음이 막 들어요. 진짜 너무, 진짜 너무 <laughs> 맛있어가지고. <laughs> 자, 새우살, 아, 익은, 익은 정도. 음, 이게 조명이 안 보이는구나. 자, 익은 정도가 요 정도 나와요. 음. 와, 치즈하고 진짜, 와, 치즈하고 정말 잘 맞아요. 그리고 그 아까 버터에다가 그 향도, 버터 향도 지금 끝, 끝에서 버터 향이 쫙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번에 새우살 버터에다가, 네, 익힌 거. 네. 음, 정말 장난 아니에요. 와, 진짜 최고예요. 알등심, 알등심 부분을 버터로, 버터로 익혀드린 거예요. 노른자만 살짝 적셔서 거칠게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음, 지금 딱 겉표면만 익혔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이렇게 먹는 맛도 정말 괜찮은데, 음, 그냥 여기에다가 먹는 게 좀 더 맛있다고 느껴져요. 네, 여기에 버터에다가 해서 먹는 거 있잖아요. 음, 그게 더 맛있다고 느껴져요. 음 소리가 날 수밖에 없어요. 정말 제가 일부러 리액션을 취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 음, 정말 리액션을 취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올리브유를 제가 쓰지 않는 이유는 발화점 문제도 아니고, 뭐 좋은 기름, 자, 먹을 수 있는 기름, 뭐 좋죠. 좋은데 좋은 올리브유를 들고 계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지는 않잖아요. 식용유보다 올리브유를 갖고 계신 분들이 뭐 많지는 않잖아요. 다 집에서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식재료 가지고 같이 저랑 공감하면서 누구나 다, 음, 편안하게 갖고 있는 프라이팬, 식용유, 집게들 편안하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음, 그런 고기, 요리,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예, 그런 거예요. 아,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먹으니까 정말, 어, 스트레스도 풀리는 것 같아요. 정말 여러 가지 신제품들이 아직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 다 준비가 됐는데 출시를 못하는 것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하고 더 좋은 상품도 설명해 드리면서 같이 먹어도 보고, 네, 말씀도 드리고 의견도 한번 이렇게 여쭤보고 싶을 정도예요. 자, 더 부지런하게 더 열심히 좋은 상품, 그리고 가성비 좋은 상품 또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그날이 빨리빨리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도 꿀잠 주무시고, 이렇게 주무시면서 토마호크 이렇게 뜯는 꿈도 꼭 <laughs> 꾸시기를 바랄게요. 자, 오늘도 너무 즐거운 먹방이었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굶지 마요.